안녕하세요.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 오늘은 깻잎조림을 준비했어요. 제가 맛있게 볼게요. 자, 즐거운 요리 시간이네요. 어제 깻잎을 밭에서 땄어요. 그래서 크기가 좀 들쑥날쑥해요. 근데 이거 깻잎은 60장, 양파 작은 것 하나, 청양고추 2개, 그리고 잔멸치 한 이거 20g 정도 돼요. 그리고 대파를 가지고 제가 또 맛나게 깻잎 조림을 할게요. 양파를 이렇게 양파는 좀 얍상얍상하게 썰어주세요. 대파는 이렇게 파란 부분하고 흰 부분하고 절반만 쓸 거예요. 쫑쫑쫑 썰어 주셔요. 이 대파는 참 시원한 맛을 내게 해요. 대파에서 양념 맛이 나거든요. 청양고추도 쫑쫑쫑 썰어주세요. 썰기는 다 됐고요. 제가 양념을 해볼게요. 다진 마늘 반 수저요. 진간장 3수저요. 그리고 여기에 좀 까나리액젓을 조금만 쳐줘 보셔요. 반 수저. 많이 치면 짜지니까 조금만요. 손이 떨릴 정도로 조금만 넣으세요. 자, 그리고 매실액기스 한 수저.
맛술이기도 하고 또 미림이라기도 해요. 자, 한 수저, 참기름 한 수저. 얘는 오래 두고 먹을 게 아니고 냉장고에다 한 5일까지 두고 그냥 먹으면 제일 맛있어요. 너무 오래 놔둬도 제맛이 떨어져요. 고춧가루 한 수저. 간장이 한 수저 더 들어갔으면 쓰겠네. 진간장 한 수저 더 추가요. 여기에는 양념을 좀 부어주셔요. 깻잎 한 2장도 괜찮고 3장도 괜찮고 4장도 괜찮아요. 그냥 이거는 규칙 없이 그냥 이렇게 담으세요. 그래서 우에 양념만 이렇게 놔두시면 돼요. 그리고 중간중간 양념 놔둔 사이에 멸치도 이렇게 놔주시고, 그냥 장수 상관없이 서너 장씩. 이 깻잎은 시금치보다 철분이 2배 이상 많대요. 그래도 빈혈에도 좋고요. 여성분들 또 깻잎이 또 저렴하고 하니까 많이 드셔요. 종이컵 한 반 컵 정도 물을 부어서 이걸 잘 헹궈서 이렇게 쑥 빙 둘러서 물 좀 부어주셔요. 불을 켜셔가지고 이렇게 수증기가 올라오면 중불보다 살짝 약하게 해주셔요. 천천히 속에까지 다 익을 수 있도록요. 자, 불 끄고요. 얘는 한 5, 6분 정도 되면 다 돼요. 그리고 이렇게 이대로 놔두면 이 깻잎이 누래지거든요. 빨리 찬물에 식혀줘야 돼요.
찬물에 이렇게 빨리 좀 식혀줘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 물이 따뜻해지면 다시 찬물로 갈아줘야 돼요. 그래서 빨리 식혀줘야만이 이 파란 잎이 좀 더 살아있거든요. 맛을 볼게요. 오늘도 이 깻잎 반찬 하나로 또 식탁이 아주 풍성해질 것 같아요. 간이 어쩐가? 깻잎은 역시 맛있어요. 오늘 이렇게 깻잎조림으로 또 맛있는 식사를 하시고요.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